자, 아, 네, 방송 시작됐네요. 어, 자, 안녕하십니까. 어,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어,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어, 오늘 어, 화요일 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오전 어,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 날씨가 아침에는요, 여러분 굉장히 좀 선선하죠? 그죠? 아우, 아침에 어, 선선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정말 가을이 오고 있구나. 이제 가을이죠, 뭐. 그죠? 어, 그래서 어, 아주 좋은 날씨 속에 또 매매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서 매매하기 위해서 어, 영상을 좀 켰고요. 오늘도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래요. 자, 주식은요, 여러분 늘 말씀을 드리지만 예측하는 게 아니에요. 어, 예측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다 부자 되게요. 그죠? 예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식은 대응을 해 나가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어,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이 주식은 이거 예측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죠? 어, 대응의 영역이다 보니까 같은 종목을 대응을 하더라도 누구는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누구는 오 퍼센트 수익을 내요. 같은 종목을 대응을 하더라도 누구는 오 퍼센트 수익을 내고 누군, 누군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의 손절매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고, 좋은 종목, 나쁜 종목이 따로 있다? 뭐 좋은 종목이 따로 있고, 그죠? 음. 뭐 나쁜 종목이 따로 있다? 물론 이것도 맞는 얘기기는 하지만 어, 평단이 중요한 거죠. 내가 얼마에 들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죠? 내가 얼마에 그 종목을 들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뭐 좋은 종목이 뭐 어떤 거는 좋은 거고, 뭐 시총이 무거운 거는 좋은 거고, 동전주는 나쁜 거고, 어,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은 조금은, 어, 매매하는데 좀 엇박자가 마지, 많이 나지 않느냐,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학습이 항상 병행이 되어야 돼요. 예, 저도 지금 계속 공부해요. 정말 잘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면 저도 그분들 하는 거 뭐 가가지고 배우기도 하고, 가서 무슨, 어, 오프라인 강의 같은 게 있으면은 돈 내고 막 저기 대구, 어, 막 대전, 어, 이런 데 가가지고 그 사람들 강연하는 것도 가서 들어보고, 아, 저 사람은 저런 식으로 종목들을 판단을 하는구나. 아, 저런 사람들은 저런 식으로 어떻게 분석을 하는구나. 저도 돈 내고 가서 배웁니다. 예, 배워가지고 와요. 어? 그래가지고 그 배웠던 거를 가져다가 어떻게 해서든지 소화를 해보려고.
백 퍼센트 따라하지는 못하죠. 그래서 거기 강연 가가지고 배웠던 게 예를 들어 백 퍼센트 내가 다 듣고 왔어. 이거 백 퍼센트 다 내 것으로 못 만들어요. 녹이고 녹이고 그 중에 일부, 그 중에 일부를 해가지고, 네, 하는 거죠. 예전에 여러분들 제가 그 경제방송 나갈 때 그 사부님 계시죠? 아, 그 제 사부, 제 사부가 아니에요. 그분이 갑자기 뭐 자기가 나를 키웠다라고 하는데 저 그분한테 단 한 가지도 배운 거 없습니다. 어, <laughs> 저 나중에는 자기가, 음, 어, 제가 거기 그 제자라고 막 이러시는데 아니에요. 어, 뭐 하나 배운 거 없습니다. 자, 근데 그분들이 하시는 것들도 제가 본단 말이에요. 그죠? 아, 어, 이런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고 이러한 종목들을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그 중에 뭐, 뭐 백, 뭐 한 백 퍼센트가 있다라고 하면 그 중에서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배워도 어디예요? 십 퍼센트만 배워도 어디예요? 그죠? 어, 그래서 그분들이 잘하고 있는 것들, 그분들이 매매에 자신감이 있는 패턴들은 자꾸 공부를 해가지고 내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이 방에서도 제가 원포인트는 따로 진행을 해드리지만 이렇게 우리 그 수강생 방에서는 제가 계속적으로 관심 종목들을 자꾸 올려드리거든요. 자, 여러분 요거 어디 체크하세요? 어디 체크하세요? 막 해드리고, 그리고 잠깐 볼까요? 여기 우리 수강생 방이에요. 이 수강생 방에다가 제가 계속 이런 식으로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그러면서 종목들 공부도 하고 같이 매매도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공부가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지 꾸준하게, 음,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하실 수가 있는 거야. 아, 언제까지 회비 내가실 겁니까? 그죠? 저, 저 말씀드리잖아요. 아, 회비 그만 내시라니까요. 응? 이제 하산해서 혼자서 한번 해보시라고요. 혼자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 오늘 오전이니까 빠르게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가가지고 제가 저녁 여덟 시인가 여덟 시 반까지 어, 차트를 좀 보다가 갔는데, 아, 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늦게까지 매번 이거 차트만 보고 있다가는, 예, 예, 개인 생활이, 사생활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오늘, 어, 공부할 내용 바로, 어, 시작을 할게요. 자, 뭐냐 그러면 주식시장은요, 여러분, 상승과 하락이, 어, 번갈아 가면서 나오죠. 상승과 하락이 번갈아 가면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횡보를 태우다가 올라갔을 때 따라 들어가는 매매 패턴들도 있어요. 이게 나쁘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저 근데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요. 아니 왜? 이미 올라가 있는 거를 내가 왜 이 자리에서 사느냐고. 응? 어떻게 해서든지 요렇게 올라갔다라고 하게 되면 요 자리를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저는 요런 자리를 좋아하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서 매도하고, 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전 섹터가 지금 가고 있어요.
그죠? 원전하고 남북 경협주가 가고 있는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보기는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요, 양자 암호 쪽하고 그죠? 보안 쪽이 좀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다 해먹고 빠지는 거예요? 얘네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만들어가면서 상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요런 식의 요, 요, 요런 어떤 하락 패턴, 요, 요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요런 자리를 잡으면 되겠죠. 요런 자리. 응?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옛날에 우리 보게 되면 우수 에이엠에스 이천십팔 년도인가요? 얘네들 어떻게 갔어요? 이렇게 갔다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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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그죠? 그러니까 요러한 자리들을 잡으려고 자꾸 노력을 해야 돼요. 요런 자리들, 요런 자리들. 그죠? 요런 자리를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올라가 있는 종목들만 보지 마시고 내려와 있는 종목들, 조정을 받는 종목들도 좀 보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거 뭐예요? 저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했어요. 뭐였어요? 한라캐스트였죠. 한라캐스트 저 지금 수익권입니다. 저 한 십오 퍼센트? <clears throat> 십오 퍼센트 더 될 것 같아요. 수익권이에요. 이거 뭐라고 말씀드려요? 우리 언제 들어갔어요? 요날 들어갔잖아요. 어디 있어? 어. 우리 요날 들어갔죠. 여, 여기서 들어갔어요. 정확하게. 그죠? 요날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가지고 수익 내고 그 다음날도 수익 못 내셨던 분들 내고, 제가 어제랑 그제랑 금요일이랑 계속 말씀드렸죠. 잡으셔야 된다고. 그죠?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어요? 음봉으로 이렇게 빠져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빠져 있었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그죠? 어제 저는 종가에 좀 더 담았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 괜찮습니다. 추격 가능한 자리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도 같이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들 왜 안 하시냐고. 물론 하신 분들 계시겠죠. 그죠? 하신 분들 잘하셨어요. 어, 먹고 또 먹고 아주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오리엔탈 정공, 어? 오리엔탈 정공, 예. 지금 추가 반등 나오고 있죠. 자, 우리 수강생분들은 딱 보시면 안다고. 아, 얘가 지금 여기에서 왜 상승이 나오는지, 어? 지금 여기에서 왜 상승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음, 체크들을 하고 계세요. 우리 이거 육천칠백 원에 들어갔잖아요. 그죠? 저 추가적인 반등 나오겠죠. 하단에서 들어간 물량, 거래량 체크하고, 추세 체크하고, 그죠? 상승이 나온 자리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응? 고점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응? 맞죠? 자, 그리고 지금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 여러 가지가 뭐 여러 개 있어요. 뭐 모니터랩도 지금 하락하고 있고, 뭐 다른 종목들도 지금 조-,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 종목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뭐냐 그러면 상승하는 종목들을 따라 들어갔을 때는 빨리 매도를 해라. 이게 포인트예요. 아시겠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따라 들어갔을 때는 빠르게 차익 실현을 하면서 분할로 대응을 하시고, 조금 느긋하게 하겠다라고 할 때에는 하락하는 종목을 밑에다가 대기 매수, 대기 매수. 오래간만에 말씀드리는데 우리 지뢰 설치하는 거 있죠? 지뢰 설치. 지뢰 설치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그죠? 자, 오늘요 여러분, 제가 오전에 우리 수강생분들한테 말씀드린 종목이 있었는데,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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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뭐예요? 어디 갔어? 얘 째려 보셔야 돼요. 어? 어디 갔어요? 어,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그 종목 째려보고 있다가 오늘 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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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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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이티. 제이티예요, 제이티. 얘 째려 보셔야 됩니다. 에? 남들은 올라라, 올라라, 올라라 할 때 우리는 내려라, 내려라, 내려라 해야 돼요. 제이티. 아시겠죠? 제이티 말씀드렸어요. 오늘 종가까지 쭉 째려보고 있다가 더 빠져야 돼. 더 빠지는 거 기다렸다가 오늘 종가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빠져야 돼. 지금 남들은 어저께 막 따라 들어간 사람들 뭐라 그러겠어요? 어저께 따라 들어간 사람들. 그죠? 막 올라라 올라라 하고 있을 거라고. 근데 우리는 반대로 내려라 내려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어, 초반에 사, 말이 좀 길었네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종목 어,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원전주들의 오늘 상승이 좀 나오고 있고, 어, 그리고 남북 경협주들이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 어, 한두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같이 한번 지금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니터랩 볼게요. 모니터랩 우리 최초 대응가 사천이백구십 원 정도 돼서 크게 수익 내고, 지금 현재 들고 있는 분들도 만약에 그 상태로 가만히 홀딩하고 있다라고 하면 약 한 칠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는 종목 바로 모니터랩이 되겠습니다. 자, 롯데카드 해킹 사건과 함께 이렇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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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뭐 전신 전신주가 아니라 뭐라 그러죠? 그 앞을 이렇게 지나가면은 소액 결제가 됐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 앞을 사람들이 이 앞을 지나가면은 소액 결제가 된대요. 갖고 이거 용의자 잡았죠? 음, 잡았는데 어찌 되었던지 간에 해킹 관련되어 있는 것들로 인해서 보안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좋아지고 있다. 양자암호 섹터의 미증시에서 양자암호 섹터의 상승들도 어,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공략을 했던 종목 바로 모니터랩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뭐예요? 아니, 올라가면서 우리가 매도해서 추격 들어갔다가 또 올라가면서 매도해서 지금 다시 추격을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죠. 자, 오전에 수강생분들한테 따로 말씀드렸어요. 그죠? 모니터랩은 어디까지 눌릴 겁니다. 어떻게 될 거니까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 뭐, 이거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응? 이거 누가 해먹었어요? 해먹은 데 있습니까? 없어요. 이거 한번 올라가잖아요, 여러분. 이런 애들이요, 올라가면 무섭게 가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어? 지금 몇 년입니까? 여기 언제예요? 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 년 오월, 일 년, 이 년, 이 년 사 개월 동안 계속적으로 얘네들 이렇게 가지고 오고 있다고. 이렇게. 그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여러분 막 세력 세력 하니까 되게 막 되게 뭐 되게 막 어둠에 막 그런 것처럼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세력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그러면 기관도 세력이고요. 외인도 세력이고요. 큰손 형님들도 세력이에요. 그죠? 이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어요. 평단. 아니, 지들은 뭐 땅 파갖고 뭐, 뭐 매매합니까? 그죠? 이들도 평단이 있다고. 모아가지고 올려요. 그죠? 올려서 여기서 차익 실현하는 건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요 모아가는 기간 동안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여기다 다 넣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동차 사실 때 현금 주고 사시나요? 예? 자동차 살 때 여러분들 가가지고 요즘에 막 자동차 값 장난 아니잖아요. 차값이. 예? 뭐, 뭐 칠천만 원 일억 한다. 그거 현금 주고 사세요? 현금이 있어도 현금 주고 사십니까? 아니죠. 다 할부 끼고 사시죠. 마찬가지예요. 외국에는 여러분, 어? 좀 아는 척 한번, <laughs> 한번 또 갔다 왔다고. 거기에는 할부 프로그램이 없대요. 다 현금 주고 산대요. 그래갖고 이번에 현대에서 처음으로 할부 그걸 했더니 이 현대차가 굉장히 많아졌더라고요. 마찬가지예요. 얘네 이 세력들도요, 자기 돈을 가져다가 백 퍼센트 매매 안 해요. 뭐예요? 사채시장에서 돈을 빌, <coughs> 돈을 빌려온단 말이에요. <coughs> 아시겠죠? 사채시장에서 음, 돈을 빌려와요. 그러면 뭐 내야 돼요? 이자 내야 돼요, 이자. 응? 근데 이자가 우리가 빌리는 것처럼 뭐 소액으로 이자를 빌려오냐고? 아니라니까요. <clears throat> 이자 굉장히 세게 냅니다. 에? 그러면 이 기간 동안 보세요, 여러분. 이 기간 동안 이자를 내오면서 얘네들이 버텼어. 이거 찔끔 올려가지고 얘네들이 만족할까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크게 가는 거예요. 자, 매집하는 기간 몇 개월이에요? 육 개월에서 시총별로 다르다 그랬어요. 삼십육 개월까지 매집이 이루어진다 그랬죠. 그죠? 음.
모니터랩, 자, 대응해볼 만합니다. 그렇지. 말씀드린 대로 빠지잖아요. 그죠? 제가 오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다고. 자, 어떻게까지 빠질 겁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자, 모니터랩 지금 현재 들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홀딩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만약에라도 어, 나 이때 매도했는데, 어, 이 매니저 나 이때 매도했어. 언제 추격할까? 어, 지금 자리서부터 요, 요날 시, 시가까지. 요날의 시가예요. 여기, 여기, 요 아래 하단, 요날의 시가 여기, 아이, 자, 요날의 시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요날, 요날 시가 지금 잡은 겁니다. 그러면 요 구간 있죠? 요 구간. 여기. 자, 요 구간에다가 지뢰 설치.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해놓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다다다다다다다 지뢰 설치. 어. 상승 나오게 되면 또, 어, 상승 나오는 대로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래서 여러분 어찌되었던지 간에 상승 나오는 종목들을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상승하는 종목들도 무조건 대기 매수로, 대기 매수로 한 호가라도, 다른 사람들은 한 호가라도 낮은 데에서 잡으려고 그렇게 바둥바둥 거리는데 왜 시장가로 들어가시냐고요. 안 사면 그만이에요. 시장가로 사지 마세요. 단타, scalping 치지 않는 이상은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죠? 한미약품 너무 잘 가고 있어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어, 대기 매수로 잡되 시장가로는 들어가지 마셔라. 응? 단타, scalping 쳐갖고 영 점 오 퍼센트 뛰기, 영 점 칠 퍼센트 뛰기 하지 않는 거라고 하면은 시장가로 따라 들어가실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고, 자, 지금 추석 연휴가 껴 있어서요. 우리 주학타 수강생 모집을 할 건데, 지금 추석 연휴가 껴 있어갖고 제가 지금 말씀을 못 드리고 있거든요. 어, 요거, 어, 제가 이번 주 중에 연휴 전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소수입니다. 소수. 소수 인원들만 어, 이렇게 모셔놓고, 어, 강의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매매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하는, 어, 소수 정예반 모집할 거니까 안 하고 있었어요. 지금 몇 개월째 안 했죠. 거의 올해 들어서 거의 안 했습니다. 거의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있을 때 제가 <clears throat> 공지 딱 드리면 빨리 신청하셔야 돼요. 선착순이기 때문에. 그래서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요거 오늘 이번 주 중, 이번 주 금요일이나 다음 주 월화수 요렇게 삼 일 동안 아마 제가 모집을 할 것 같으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 있어요. 더보기 설명란 보시게 되면 우리 무료방 여기죠. 우리 공부하는 방 여기 입장 링크 있으니까 어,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공부해 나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어, 어제 말씀드렸던 요 종목 있죠? 요거 얘네들도 <clears throat> 보세요. 예.
그냥 아무 종목이나 말씀드리는 거 아니니까요. 아시겠죠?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장 잘 흘러가고 오후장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공부해 나가도록 할게요. 어, 점심 이제 오전장 계속 좀 살펴보면서 단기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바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잠시 후에 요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